아빠한테 침 공격. 뽀뽀. 아빠한테 뽀뽀. 아빠한테 뽀뽀 이한이. <laughs> 아, 진짜 싫겠다. 아빠가 이한이 침 다 먹어버린다. 호로록 짭짭 호로록. 아이고 디리라. <laughs> 표정 왜 저래?
나.
이한아, 난 너가 순한 생각했는데 순한 게 아니었어.
미안. 미안해.
아, 더러워. <laughs> 아니야, 이한이 침인데 더러울 리가. 우리 아들 침인데.
이제 절로 가줄래?
그치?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그래, 그랬죠. 아빠 미안해.
아, 이제 엄마한테 와. 아, 진짜 웃기네. 이한아, 뭐야 이게? 대박인데?